할렐루야. 11월 22일 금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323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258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네가 나를 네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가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예배하기 위하여 오늘도 이 자리로 나와 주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오직 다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가 드리는 마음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들을 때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으로 변화되어야 될 부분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는 삶, 또 주님께만 소망을 둔 삶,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은 그 안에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있고, 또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요셉도 있고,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도 있고, 또 신약시대에 오면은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있고, 또 누구보다 복음을 뜨겁게 전하였던 바울까지 성경 안에는 수많은 어떤 신앙의 위인들, 신앙의 선조들, 신앙의 어떤 믿음의 선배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성경 인물들 중에서 누구를 가장 닮기 원하시나요? 아마 각자가 좋아하는 어떤 성경 인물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번에는 내가 이 사람만큼은 닮고 싶지 않은 그러한 성경 인물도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닮고 싶지 않은 인물은 누구냐 하면은 어떤 특정 인물은 아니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아, 정말로 닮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셔도 그 순간뿐이지 곧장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의 시선과 마음을 빼앗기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때마다 아, 도대체 왜 이러는 것인가 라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답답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안쓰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이 이스라엘을 닮고 싶지 않았던 그 근본적인 이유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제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을 땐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신실하게 살아갈 것처럼 다짐하고 또 결단하고 하나님께 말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이 제 인생에서 뒷전으로 밀려나는 모습을 스스로 보게 되는 것이죠. 인정하고 싶지 않고 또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나의 모습을 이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발견하다 보니까 이스라엘을 닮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이라고 저와 다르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싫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고 싶었던 사람들이 바로 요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마찬가지로 우리 본성에 깊게 뿌리내린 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수시로 마음을 빼앗겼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마음을 빼앗기는 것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정면으로 깨뜨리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성경에 수많은 이스라엘들에게, 수세대에 걸친 이스라엘들에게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수도 없이 하나님께 돌아올 그 회개의 기회를 계속해서 주십니다. 하지만 그때뿐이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러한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랑이신 하나님은 심판으로 상처 입고 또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에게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위로와 소망의 말씀도 전해 주십니다. 그래서 본문 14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은 상처 입은 이 이스라엘을 잘 타일러서 거친 들, 이 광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위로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받는 심판은 마치 광야처럼 황폐합니다. 너무 힘들고 어렵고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마치 광야처럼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또 회복하기 시작하십니다. 15절을 보시면 거기서 하나님은 포도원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고 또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종종 포도나무 또 무화과나무로 표현이 됩니다. 호세아 2장 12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열매 맺지 않았던 이 이스라엘이라는 포도나무를 황폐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 모든 것들을 회복하여 주실 그 날이 오면 하나님께서 그 황폐하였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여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 포도원을 그에게 주겠다는 그 표현입니다. 또한 아골 골짜기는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의 가족들이 다 처형된 장소로 고통과 절망과 혼란을 상징하는 곳이 바로 아골 골짜기입니다. 하나님의 회복과 위로와 회복은 가장 깊고 어둡고 절망스러운 아골 골짜기와 같은 이 이스라엘마저도 소망의 문으로 만들어주시는 그러한 회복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이 바로 요 15절의 표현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깊은 은혜와 사랑 그리고 회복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아골 골짜기와 같았던 이스라엘이 소망의 문으로 회복되는 그 은혜를 경험했을 때 이스라엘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15절 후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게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을 때처럼 뜨겁게 하나님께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6절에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향해 내 남편이라고 부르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고 부르지 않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바알이라는 표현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우상의 이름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 바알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주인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알, 내 바알입니다 라고 부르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어떤 왜곡된 주인으로 대하면서 두렵고 또 복종의 대상으로 여길 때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런 회복과 위로를 경험했을 때 이스라엘은 더 이상 두려움과 복종의 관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인 부부의 관계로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은 왜곡된 하나님과의 관계도 바로 잡으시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의 입에서 다른 바알들의 이름도 다 제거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이렇게 내 주인이라고 섬기며 다른 것들의 마음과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다시는 다른 바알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어떤 바알들보다 더 좋은 하나님께서 바로 남편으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주인들을 기억하지 않으려고 애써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너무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러한 하나님께서 남편으로 계시기 때문에 다른 바알들은 자연스럽게 생각조차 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갈대 같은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기 위해 스스로를 몰아세우기도 하고 또 정죄하기도 하고 채찍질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좀 몰아세우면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일부러 고정시키려고 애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번번이 실패할 뿐입니다. 조금 나아지는가 싶다가도 다시 무너지고 다시 실패하고 다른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기도 합니다. 우리의 지난 날들이 바로 그 증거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기 위해 해야 할 것은 나의 마음을 막 이렇게 몰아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향하는 그 바알들보다 다른 주인들보다 더 좋으신 그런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세상의 바알은 우리를 사랑해 주거나 우리를 책임지거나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대적인 바알들인 돈, 명예, 권력 그 모든 것들은 우리를 이용할 뿐이지 우리를 만족시켜 주거나 또 책임져 주거나 우리의 인생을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른 바알들이 아닌 우리의 남편 되시는 하나님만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바알들과 달리 우리의 신실하신 남편임을 보여주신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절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기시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와 새로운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이전에는 우리의 죄로 인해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도 불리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신실하신 신랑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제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로 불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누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예수님의 구원을 전심으로 정말로 경험한, 그 은혜를 정말로 경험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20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서로를 알듯이 정말로 친밀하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주인들을, 다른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를 향해서 그것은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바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야말로 나의 진정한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큰 은혜를 경험하였을 때 우리의 마음이 다른 어떤 것에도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고정되는 것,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될 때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처럼 다른 것들에 수시로 마음을 빼앗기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어떤 노력, 어떤 그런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이스라엘의 회복은 이스라엘이 열심히 노력해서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으시고 또 그 자라게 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회복하신 것, 오직 하나님께 이 모든 회복들이 달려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긍휼, 자비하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진심을 경험할 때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물론 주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수시로 흔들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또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고정하는 일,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다시 만날 그날까지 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호세아서의 그 상황에서는 아직 예수님께서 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날이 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이 호세아 선지자가 말했던 그날, 그것이 바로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그 위로와 회복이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골골짜기와도 같은 우리의 문제와 상황이 소망의 문으로 변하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서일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로 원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음을 고백합니다. 수시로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을 우리 인생에 늘 후순위로, 뒷전으로 이렇게 밀어놓는 것이 우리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고정하기 위하여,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하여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노력과 또 우리 스스로를 몰아세우기도 하고 스스로 채찍질하기도 하고 스스로 만든 율법 안에 갇히기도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번번이 실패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진심으로 전심으로 경험하는 것, 그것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앞에 나아가며 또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길 원하고 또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또 주님의 말씀을 듣는 이 시간, 또 하나님 앞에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고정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골골짜기 같은 그러한 우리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으로만 인하여 소망의 문으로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경험되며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이러한 소망과 은혜를 경험하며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삶을 붙들어 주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은 금요일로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듣고 또 기도의 자리에서 함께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 올려드리는 그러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